그 새 집 마련을 했어요. 너무 신기해요, 지금. 정말 마법을 부린 것 같아요.
이사 전 새 집을 실측하는 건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가구를 어디에 배치하고 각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꼼꼼히 확인해야 하기 때문이죠.
어, 이 벽 원래 있었나요?
몰랐는데 공사 끝나고 보니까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게 변수인데요?
네.
여기 기둥이 나와 있는 거는 집에 와서 알게 되신 거예요?
음. 어, 맞아요.
아,
왜냐면 저는 일 차적으로 먼저 지금 살고 계신 집에 가서 상담을 하잖아요.
예, 예.
도면에는 사실 기둥이 튀어나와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안 적혀 있거든요.
음, 네네네.
음. 그래서, 그래서 와봐야 돼요. 음.
아, 전문가 아니면은 왔을 때 되게 당황할 것 같은데요?
음.
저렇게 돼 있으면은?
어, 그쵸. 근데 만약에 이걸 모르고 이사를 들어오면 그때 좀 우왕좌왕할 수도 있죠.
예. 그쵸, 그쵸.
어, 생각지 못한 변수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딱 맞게 가구를 미리 다 샀어요.
예, 예.
근데 왔는데 이것 때문에 그 가구를 못 놓을 수 있잖아요.
큰일 나죠. 예.
음.
음,
그럼 그때는 반품할 수도 없고, 음, 애매한 상황이 발생하죠.
아셨죠? 도면만 믿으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우리 의뢰인의 인테리어 센스가 곳곳에 묻어났던 새 집의 실측을 마치고 드디어 이삿날이 되었습니다. 치밀하게 계획한 공간 구성대로 큰 이삿짐들이 먼저 자리를 잡았고요. 이젠 저의 차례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제 첫 번째 목표는 어, 좁혀서 왔기 때문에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 수납을 하는 거랑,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용 동선을 잘 체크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네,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존 집 거실에 있던 키 큰 장 기억하시나요? 잔짐이 유독 많은 데다가 이사온 집의 수납 공간이 넉넉하지 않아 의뢰인의 걱정이 컸는데요. 그래서 저흰 주방 옆 세탁실 공간을 활용해 수납 문제를 해결해 보기로 했습니다. 수납 효율이 좋은 철제 선반을 설치해 실용적인 팬트리 공간으로 바꿔줄 예정이에요.
그걸 설치하면 이게 좀 지나다니는데 좀 안 불편할까요?
음. 어, 일단 폭이 다행히 요만큼 작은 거예요. 좁은 거. 음, 요 정도예요.
아,
음, 그래서 지금 문을 열었는데 괜찮죠?
어, 괜찮네요.
어, 그래서 요 정도는 충분히 지금 지나다닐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선반을 무조건 큰 걸 사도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충분히 실측을 해봐야 돼요.
지금까지 스피드랩 몇 개나 설치해 보셨어요?
정말 셀 수 없어서 <laughs> 글쎄요, 제가 한 오천 가구 정도를 했으니까 거의 두 집당 한 집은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한 이천 개 이상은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천오백?
<laughs> 아니죠. 근데 한 집에 한 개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많게는 다섯 개, 여섯 개씩 설치하거든요.
어,
그러면 거의 한 사, 오천 개는 설치했던 것 같아요.
뭐 이제 눈 감고도 하시겠네요.
어, 그럼요.
아, 아니 진짜 빠르요.
<laughs> 해도 되겠다. 일반 남자분이랑 대결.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재밌겠다.
동선이 편한 정리를 위해선 각 공간의 사용 목적에 맞는 가구와 물건을 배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전 집 드레스룸에 덩그러니 놓여있던 와인셀러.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면 좀 더 어울리는 자리를 찾아줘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딱이죠?
네.
식탁에서 책 읽는 시간이 많은 의뢰인과 아이를 위해 식탁 옆에 작은 책꽂이를 놓고 싶었는데요. 마침 이 트롤리가 보이더라고요.
제가 자주 쓰는 것만 여기다 두면 되는 거죠?
응, 맞아요. 여기 식탁에서 쓸 것만.
들어가고. 네네네.
음, 작은 메모지가 있고 큰 메모지가 있어요. 어머, 현실지. 기본적으로 정리를 잘 하시는 분이세요. 자, 요 미니 책꽂이. <laughs> 딱 있네. <laughs> 귀엽죠?
네.
<laughs>
식탁만큼이나 의뢰인 가족이 애정하던 공간이 바로 거실이었죠. 특히 여섯 살 공주님의 독서 공간을 만들려고 많은 고민을 했답니다.
지금 거실은 요 책장들이 기존에 다 아이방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아이방이 워낙 넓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좀 쪼개서 공간을 좀 분리해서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이 방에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지금 공간을 좀 활용해서 아이들이 책은 여기저기 노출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거실에서도 엄마 아빠랑 같이 책도 읽을 수 있게.
실측 당시 아이방에 툭 튀어나온 벽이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정리 난이도가 상당했던 아이방, 과연 어떻게 바뀔지 잠시 후를 기대해 주시고요.
근데 여기에 그 새 가족 옷이 다 걸리는 거예요?
아니요, 여긴 다 안 걸려요. 기존에는 드레스룸이 엄청 넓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게 가능했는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안방에 붙박이장 하나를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지금 공간이 두 공간에 이제 옷을 수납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사용자를 명확하게 정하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안방에는 엄마 옷, 엄마 옷을 다 통일을 했고, 지금 여기 현재 드레스룸에는 아빠 사계절 옷이랑 아이 거. 음, 이렇게 통일을 하면은 내가 왔다 갔다 안 해도 되잖아요. 음. 그래서 사용자를 일 차적으로 명확하게 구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옷 정리할 때는. 음.
음.
동선이 굉장히 편해졌네요.
엄청 편하죠.
예.
네.
안방 붙박이장은 엄마의 전용 드레스룸으로 태어나는 중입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laughs>
집게를 활용해서 그래요. 보통은 우리가 장을 짤 때 위쪽에 이렇게 선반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위아래를 걸었을 때 아래쪽이 좀 낮아요. 그러면 이렇게 바지가 길게 절대 안 걸려요. 그래서 지금 선반은 안 들어가 있고 완전히 위에서부터 상하부를 나눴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렇게 길게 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아래장이 짧으면은 우리가 바지를 그냥 반 접어서, 기존에 이거 고객님 사용하셨던 건데 그냥 이렇게 해서 걸거든요. 반 접히죠.
네.
그럼 바지 두 개 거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자리 차지하는 게.
아.
음. 이렇게 걸면은 지금 정도 반밖에 못 걸거든요. 음. 근데 집게를 활용했기 때문에 길게 걸어서 수납력이 두 배 올라갔어요. 음.
믿기지 않을 만큼 그 많던 물건들이 모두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뢰인 가족을 위한 새로운 보금자리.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모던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거실입니다. 의뢰인이 애정하는 커다란 소파와 아이를 위한 독서 공간까지 더했는데도 답답함 없이 개방감이 되는 공간입니다. 주방은 좁은 공간에서도 움직임이 편하도록 동선을 고려해 정리했는데요. 커피 머신 근처에는 자주 쓰는 머그컵을, 개수대 아래엔 세척도구를, 무게가 나가는 프라이팬은 조리대 하부장에 정리해 주었고요. 서랍장은 칸막이 바구니로 구획을 나눠 물건이 섞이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편안한 수면과 휴식을 위해 꾸민 안방입니다. 물건은 최대한 보이지 않게 정리해 시선의 자극을 최소화했고요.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드렸어요. 책을 좋아하는 아이를 위한 공간입니다. 최대한 낮은 가구를 배치해 답답함을 줄였고요. 아이 혼자서도 물건을 쉽게 찾고 정리할 수 있는 정리 시스템을 갖춰주었어요. 시스템 행거를 디귿자로 설치해 공간 활용과 수납력을 높인 드레스룸입니다. 아이와 남편의 옷을 사용자별, 종류별, 계절별로 나눠 정리했는데요. 이제 가족의 외출 준비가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저희가 정리가 다 마무리됐어요.
네.
음. 오전에 사실 좀 심란하셨죠?
어, 기분이, 어, 네, 이렇게 짐이 많았나 싶었고, 아, 진짜 이게 다 하루에 끝난다고?
음.
라고 솔직히 좀 의심을 했는데, 어, 됐네요.
음. 네. 다 끝났죠? 네.
어.
여기만 해도 지금 가구가 되게 많이 들어갔거든요. 근데도 음, 넓어 보여요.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어, 괜찮아요.
음.
네.
이렇게 티비가 없지만 대신 빔 프로젝트가 <laughs> 있어요.
네.
저는 이거 저도 해보고 싶어요, 진짜. 어.
어,
예전 집에서는 주방에서 전자레인지 장으로 사용했던 수납장인데요. 거실로 옮겨놓으니 소파색과 찰떡같이 어울리더라고요.
여기 안에는 그러면 뭐가 들었어요?
여기 안에는 우리가 왜 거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뭐 리모컨도 있을 거고 뭐 핸드폰 충전기라던가 이런 소형 전자기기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수납해주면 네, 거실에서 이제 사용하기 편리하죠. 그래서 안쪽에는 지금 다 라벨링이 돼 있죠.
거실에 있는 수납 가구에는 거실에서 자주 쓰는 물건들을 놔둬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공간에서 그 연관성이 있는 물건들을 수납하는 게 아무래도 동선이 편리하고 내가 꺼내 쓰기도 편리하고.
아,
이 서랍장이 왜 기존에 우리 그 드레스룸, 맞아요.
옷방. 네.
거기 창가 아래쪽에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다 들어갈 수가 없어서 반대로 지금 안방으로 왔어요. 근데 오히려 동선은 지금 훨씬 편리해졌거든요.
네.
보통 우리가 어, 부부는 여기 안방 욕실에서 샤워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와서 여기에서 이제 속옷, 뭐 양말, 홈웨어 이런 것들 다 챙겨서 입을 수 있어서 동선은 훨씬 더 어, 좋아졌어요. 기존보다는.
더불어 뭔가 보기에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훨씬 더 깔끔하고. 그리고 진짜 이번에 붙박이를 너무 잘 짜셨어요.
어.
진짜 너무 잘 짜서 여기에 수납이 정말 많이 됐거든요.
어.
사연자님이 상상하던 그 옷장이 맞나요?
네.
아, 그래요?
완전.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어디 샵에 온 것 같아요.
네, 정말로요.
그리고 이제 쇼핑 그런 무력이 다 사라지는 느낌? 비닐블럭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최고의 옷장이네요.
약간 편집샵 같은, 어, 편집샵 같은 느낌.
네.
너무 좋아요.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돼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던 드레스룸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공간이 엄청 넓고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데도 계절이 지난 옷들은 다 박스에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다 걸었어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위에는 계절이 지난 옷, 아래쪽에는 지금 현재 계절. 어, 그래서 계절이 바뀌면, 그쵸.
아, 그렇구나. 바꾸면 되네요. 위치만.
어, 위치만 바꾸면 돼요.
어.
음.
옷방이 정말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있는 것만 들어가도 다행이다 했는데 너무 깔끔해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저희가 배치 때문에 되게 변수가 정말 많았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음.
한 몇 번 바꿨나 봐요.
맞아요. 진짜 많이 바꿨죠.
네.
일단은 이 기둥 때문에 변수가 있었고, 다행인 거는 지금 이 침대 가드가 있어서 벽으로 붙어도 뭐 옆에 뭐가 떨어지거나 그런 염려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안정감 있게 지금 배치가 됐고, 음.
네.
저희 이 책장이 기존에 네, 세워져 있었잖아요.
네. 아, 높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천팔백짜리 높은 책장이었어요.
아.
근데 높게 이제 배치가 되면 되게 답답하기 때문에 얘를 눕힌 거예요, 지금. 음, 눕혀서 활용을 해서 훨씬 더 안정감이 생겼고, 주방은 우리가 왜 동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거 정말 기억나세요?
어, 여기 놓을 데가 없어서 옷방에 넣고 썼던 건데.
<laughs> 이게 기존에 옷방에 있었어요.
어,
근데 지금 여기에 딱 진짜 맞춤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어, 앞으로 안 튀어나오고 딱 지금 들어가 있어서, 네, 이제는 우아하게 여기서 꺼내 마시세요.
네.
옷방에서 마시지 말고 훨씬 편하겠죠?
그냥 옷방에서는 저 자리에 둘 거라고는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너무 편안하게 먹고 싶을 때 꺼내서 <laughs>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우리 지금 제일 메인 그릇들.
네, 자주 쓰는.
여기까지는 우리가 손이 잘 닿잖아요.
네.
그죠? 근데 여기는 여분. 음.
음.
일 층은 자주 쓰는 거, 이 층은 가끔 쓰는 거, 삼 층은 어쩌다 한번 쓰는 거.
네. 음. 네.
여기도 지금 서랍 크게 돼 있어서 너무 좋지 않아요?
좋아요. 여기서 바로 써 꺼냈을 수 있어서.
그쵸? 맞아요. 아래쪽도 지금 다 구획이 나눠져 있어요. 크게 크게.
네.
음, 조리도구 위주로 쓰면 되고, 여기서 바로 꺼내서 조리할 수 있게.
네.
그리고 개수대 근처에는 우리가 주로 이제 뭐 싱크 볼이나 야채 다듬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잖아요.
네.
그리고 뭐 도마, 조리대랑 연결해서 도마 같은 경우에 지금 아래쪽에 다 있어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동선만 잘 체크해도요, 내가 동선이 안 꼬이기 때문에 찾는 것도 금방 찾게 되고, 음, 요리하는 것도 훨씬 더 편리해지고요.
네.
음. 오늘의 진짜 하이라이트. <laughs> 그죠?
하이라이트 많았던 것 같은데 또 있어요?
많았지만 가장 정말 없으면 안 되는, 네, 공간이 있어요.
네. 어,
우리 기존에 왜 거실 쪽에 키 큰 장이 무려 네 통이나 있었거든요.
긴 팬트리장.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짐들이 여기 갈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세탁실로 지금 다 들어갔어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그죠?
어떻게 들어갔는지.
<laughs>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지금 다 들어갔어요. <laughs> 이 선반 하나가 그렇게 큰 역할을 해요.
음.
만약 이게 없었다면은 이 짐들이 진짜 아예 갈 데도 없었거니와 여기 그냥 쌓여 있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지금 다 바구니 활용해서 구획이 나눠져 있고, 식품끼리, 어, 청소용품끼리, <laughs> 무거운 것들은 무게중심이 아래로 가게 지금 다 아래쪽에 수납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위에는 웬만하면 무거운 거 올리지 않기.
네. 네.
네, 그래서 손목에 물이 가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꺼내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유지해 주시면 돼요. 가벼운 것부터.
네.
음.
제가 이사를 진짜 많이 다녀봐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좀 신경을 안 쓰고 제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이사하고, 이사하고 정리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정말 너무 편하게 끝났는데 집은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어.
네, 정리나 이런 거에 좀 관심은 많아서 좀 따라했던 편이긴 한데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까지도 정말 세세하게 다 동선을 생각해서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냥 뭔가 통하나? <laughs> 하여튼 너무 신기해요. 그냥 따뜻한 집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커서도 우리 집 하면 뭔가 내가 따뜻한 마음이나 따뜻한 생각이 들 수 있고, 밖에서 너무 힘들다가도 이제 집에 오면 좀 편안해지고 뭔가 좀 그게 이제 해소가 되는 그런 집을 원했는데, 우선 그 시작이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건강하고, 음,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아봅시다. <laughs>